네, 안녕하세요. 판다 판다 다 판다 판다 중고차의 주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바로 2018년식 그랜저 IG 익스클루시브 되겠습니다. 시원하게 가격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2200만원에 판다 중고차에서 시원하게 내놓습니다. 6기통 3000cc라 힘 좋고 뽀대나고 가스차라 연비 저렴하고 도로에 타고 나가도 아직 다른 차와 비교해도 전혀 꿀릴 것 없는, 예전에 XG까지는 회장님 차였다면 지금은 젊은 사장님 차, 오빠차. 현대자동차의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세련된 외관과 넓고 깔끔한 내부 모습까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아 잠깐, 오늘은 특별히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의뢰인이 직접 오셨는데요. 이 자리에서 바로 매물 보여드리고 같이 주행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먼저 트렁크 한번 구경해 보시죠.
예.
오오오, 트렁크가 청소 안 했나? 하, 죄송합니다. 오늘 촬영한다고 어제 미리 청소해놔라고 얘기했는데 새로운 신입이 깜빡하고 실수를 했나 보네요. <laughs> 그 청소비 하시라고 5만원 까드릴게요. 자, 운전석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핸들 깔끔한 공조장비, 그리고 HUD가 달려있습니다.
HUD가 뭐예요?
주행 한번 하시죠. 차 잘 나가죠?
예, 좋네, 예.
<laughs>
아, 에어컨 때문에 창문 다 닫아놨는데 매너 좀 하이소, 매너.
아, 죄송합니다.
아, 아침에 똥탱크 안 비우고 왔어요?
제가 매일같이 먹는 청국장 단골집이 있는데 소화가 지금 되는 바람에 제가 실수를 좀 했네요. <laughs>
근데 방구 냄새가 향긋하고 고소한데요?
그렇죠. 그 집 청국장이 향긋하고 고소합니다. 지금 점심시간인데 같이 한 그릇 하러 가실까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신 아버지의 구수한 빨냄새를 맡으면 생각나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청국장인데요. 이 청국장은 냄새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하지만 저는 청국장이라면 환장하기 때문에 된장과 청국장을 잘한다는 맛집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름은 새제일식당인데 뭐 새 것 같진 않고요. 안타깝게도 혼밥러들은 입장이 안 된다고 합니다.
끝. 좋다.
된장의 효능, 뭐 어딘가 좋겠죠. 청국장 2인분, 낙지볶음 소자를 시켰습니다. 된장찌개도 잘하는 데지만 청국장이 더 땡겼거든요. 출입문 바로 앞 테이블에서 구창모 이재학 선수가 점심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사진 한번 한 장 찍으면 안 되겠냐?
NC 광팬인 도식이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식사 중 사인이나 사진 요청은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식사가 끝날 때까지 존버를 탔습니다. 그때 식사를 마친 선수들.
아, 감사합니다. 진짜 팬이에요.
도식이 밥 먹으러 왔다가 오늘 완전 개탔네요. 저는 물론 골수 롯데팬이라 NC 선수들하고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오늘 하루만 NC 팬이 되기로 했습니다. 뭐 인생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비벼 먹기 편안하고 밥은 대접에 나옵니다. 대접받는 기분이네요. 밑반찬들입니다. 물김치, 미역무침, 무조림, 고등어, 열무김치, 멸치조림, 양배추에 찍어 먹는 양념장까지. 메인 메뉴 청국장입니다. 스멜. 구독자 여러분들께 냄새를 전해드리지 못해 아쉬울 따름인데요. 피크타임이라 사장님 인터뷰를 딸 수는 없었지만 사장님이 고향 의령에서 직접 메주를 끓여서 절에 가서 직접 물 받아서 찌개를 만드신다고 하네요. 어쩐지 예사롭지 않은 스멜. 이건 크게 기대 안하고 시킨 낙지볶음인데요. 정말 이 쌔바닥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저 탱글함으로 떨어져 버리고 마는 낙지쿤. 떨어질 낙 땅지. 그래서 낙지. 이거 안 드시면 후회하십니다. 한 번 드세요. 두 번 드세요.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튀겨 보이면서 격렬하게 떨어져. 청국장 맛에 가버려! 죄송합니다. 맛있어서 그만 소름이 돋았네요. 흑구도 낙지볶음 맛에 푹 빠져버렸죠. 저 시원하고 맵싹한 물김치가 숨은 별미였습니다. 시골 스멜. 어느새 바닥을 드러낸 청국장. 다 먹기 전에 한 입 드세요. 자, 대통령의 선물입니다. 빨리 드십시오. 이번에는 낙지덮밥 제조 들어가겠습니다. 재료를 아낌없이 팍팍 넣어줘야겠죠. 모자라다 모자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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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낙지 맛으로 가버려! 낮에 찍고 저녁에 편집하는데도 군침이 도네요. 되게 맵지 않게 맛있으면서 탱글탱글했습니다. 맵싹한 낙지덮밥 한 술에 시원한 물김치의 조화가 좋았습니다. 오늘 공깃밥도 추가하고 간만에 과식했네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지막 30초 CF까지 놓치지 마세요. 안녕. 직접 쓴 메주에 직접 뜬 약수물로 만든 청국장이 있다고요? 건강한 시골 반찬이 가득한 곳 새제일식당으로 지금 바로 출발하라. 냄새 오지고 지리는 구수한 청국장에 탱글탱글한 낙지볶음이 탭댄스를 추고 먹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밑반찬이 있는 그곳. 호호, 야구선수와 사진찍기 이벤트까지. 산호동 새제일식당 0523-1060 1060. 그것이 먹고 싶다에서는 지역 맛집을 잘 알고 계시거나 드셔보신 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